첫 번째 제품은 Zwxn 휴대용 냉 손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냉각 기능을 자랑하여 손에 쥐는 즉시 시원한 바람을 느낄 수 있어요. 초급속 냉각으로 1초 만에 마치 에어컨 바람을 느끼듯 한데요. 그리고 휴대가 간편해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습니다. 또한 항공기 터빈 날개 설계로 강력한 풍량과 긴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. 두 번째 제품은 루루아 윈디 미니 냉풍기입니다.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한 냉각 효과로 장마철에도 시원함을 유지해줍니다. 얼음팩과 물을 활용한 에어쿨링 모드는 더 시원한 바람을 제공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휴대하기 쉬워 일상 어디서나 사용 가능합니다. 세 번째 상품은 KORELAN 미니 냉풍기입니다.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얼음물을 통해 더욱 강력한 쿨링을 제공합니다. 저소음 설계로 사무실이나 수면 시에도 사용 가능하죠. USB-C로 충전되어 휴대성이 뛰어나 다양한 공간에서 효율적입니다. 마지막으로 위니쿨 급속냉각 넥선풍기입니다. 대형 냉각 패드와 듀얼 팬 덕분에 목 뒤를 즉각적으로 식혀줍니다. BLDC 모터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면서도 소음이 적어 어디서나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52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약 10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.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한 냉각 넥선풍기랍니다.